예전에는 내가 되게 쌩쌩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힘이 다 빠진 것 같고 뭔가 얼굴에 기운도 없는 것 같고, 여러분도 아마 선생님도 이 시기가 올 거예요. 근데 제 결론은 아, 이제는 옛날 방식으로는 안 해. 아예 안 하는 한이 있다 하더라도. 가장 큰 오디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디션을 치러야겠다는 생각은 있지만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할지, 이 길을 선택하는 것이 맞는 길인지 고민이 됩니다. 이 오디션에 도전하는 게 맞는 길일까요? 우리 정소담님 손 들어주실 수 있, 있나요? 있으면 하시고 없으면 괜찮습니다. 아, 네. 그 마이크만 잡으시고 이 오디션이 어떤 오디션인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오, 어, 올해 임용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임용에 대한 확신이 그렇게 없어서 내가 과연 임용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, 아니면 지금이라도 내가 잘해야 돼, 내가 잘할 수 있는 걸 찾아야 되는지 좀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.
음, 음, 음,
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렇게 큰 시험이라든지 이런 거를 무난하게 넘겨온 케이스가 너무 많아서 이거에 대한 두려움이 좀 큰 상태예요.
음, 음. 임용을 앞두고 있다는 건 이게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가요?
임용을 이렇게 올해 임용을 시험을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뭐 대학이 대학 시험이 되었든 뭐가 되었든 되게 미- 무난하게 넘어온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약간 두려움이 지금 큰 상태.
네. 음, 음. 그러면은, 그러니까 지금 시험 합격하신 게 아니라 올해 임용고사를 보시겠다는 얘기시죠? 그 얘기죠? 네. 그러면 오히려 더 전 좋은 기회 같아요. 왜냐하면 사람은 대가를 지불할 할 때가 오히려 확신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근데 지금까지 무난하게 지내왔다는 건 선생님의 의지에 강력한 뜻이, 뜻이 잘 모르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는 두려우시잖아요. 근데 그 두려움이 있는데도 가고 싶다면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걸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이런 질문은 사실은 외부에다가 묻기보다는 내 자신한테 물어봐야죠. 넌 이렇게 두려운데도 하고 싶니? 그러면 선생님의 내면이 말할 거예요. 아니야, 하고 싶지 않아. 그럼 좋아하지 않는 것. 아니야, 두려워도 하고 싶어. 근데 우리는 이런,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 두려움이 없을 거야. 내가 좋아하는 걸 하고 사랑을 하면 두렵지 않고 외롭지 않고 무섭지 않아. 이거는 사실은 되게 이상한 환상인 것 같아요. 오히려 사랑의 더 큰 확증, 확증은 두려운데도 하고 싶어. 여성분들 그런 거 있죠. 내가 이 백을 사면 남편이 싫어할 거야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살 거야. 그리고 할인받았다고 뻥쳐야지. <laughs> <laughs> 그리고 돈 어디 어디서 꽁쳐놨던 거 <laughs> 세벼가지고 <laughs> 모아가지고 내가 사야지? 그게 사랑이에요. 그게 더 사랑에 가까워요. 이해 빡 되시죠? 제 생각에 사랑은 그래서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사랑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. 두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이 길을 갈 거야. 이게 더 사랑을 말해주는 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두려운데 하, 가기 싫다. 그러면 사랑이 그 두려움을 못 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사랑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찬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선생님 자신에게 한번 조용한 시간이 되면 살짝 물어보세요. 넌 이렇게 두렵고 낯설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고 싶니? 라고. 그러면 마음에서 소리가 들릴 거예요. 동쪽으로 가라. 유월에 좋은 일 나온다. 그렇게 되실 겁니다. 네. 그런 분들한테 찾아가서 돈 주지 마시고 본인한테 물어보시고 포프리 계란을 시켜 드시기 바랍니다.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꿈을 포기하고 이제껏 전력 질주했습니다. 지금은 제주 한 달 살이가 꿈인데 해봐도 될까요? 이게 지금 제주에서 한 달 살아보고 싶다는 뜻인 것 같으시죠? 어떻게 여러분은 그렇게 잘하십니까? 김지윤님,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나는 날입니다. 감기 얼른 나으십시오. 이건 저한테 하는 말인지 이분 자신한테 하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좀 알아듣게는 썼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손 한번 들어주실래요? 이분 제가 이거, 이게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서. 아, 우리 앞, 앞쪽에.
네, 안녕하세요.
원하는 걸 위해서 꿈을 포기하고 사셨다는 뜻이신 거죠.
네.
뭘 원하셨고 뭘 포기하셨던 거예요?
일단 가족들을 잘 케어를 하려고 하고 싶은 거 포기했고,
어떤 걸 선생님 하시고 싶으셨어요?
음, 저는 예능, 그러니까 예술 쪽 일을 하고 싶었어요.
음,
그래서 그림을 그리고 싶었는데 그럴 상황이 안 돼서
음, 음.
직장 생활을 음, 올해로 십오 년 이상?
십오 년 한 직장에서요?
네, 아니에요. 한 직장은 아니고요.
네.
이런저런 일들을 많이 했고 지금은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,
어떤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아, 전 프리랜서 컨설턴트입니다.
강의하시는?
네.
그럼 저랑 업계
<laughs> 아, 감히 견주지 못할 그런 강의고요. 저는
그래도 좋아하지 않아요, 저는. 강사들이 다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이월에 강의가 너무 안 들어와가지고 지금, 지금 좀, 네.
저 잘 먹고 잘 살아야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엄마랑 동생이랑 사는데, 음,
아이는 좀 다 컸습니까?
혼자입니다.
혼자?
네.
그러면 근데 가족을 위해서, 아, 그 가족이라는 거는 아, 그 가족을 케어하려고 선생님 꿈을 좀 접어놓으셨다가 십오 년 직장 생활을 하셨고 이제는 제주에 가서 한 달 사시고 싶으신 거죠.
결혼하지 않았습니다. 엄마랑 남동생. 네.
조금 가족을 이렇게 부양하면서 힘드셨던 게 있으신 거죠?
음. 가족을 부양해서 힘든 게 아니라
아, 내 꿈을
더 잘해주고 싶은데
못해줘서. 어, 되게 좋으신 분이시네요.
아니요. 제가 굉장히 성격이 급하고요.
네.
사실은 저밖에 몰랐거든요.
네.
그래서 오늘도 같이 강의를 하는 동기랑 이 자리에 참석을 해서 교수님 강의를 듣고 싶었는데 음, 그 동기, 아, 이것도 저 동기한테 얘기 안 한 거라서 방송에 나가면 안 돼요.
음. 음. 음.
<laughs>
그럼 아예 얘기하면 안 되는데? 지금 다 촬영되고 있는데.
그래서 아 정말요?
네.
그럼 집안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같이 참석을 못했어요.
그럼, 아, 아, 아. 아.
그래서 어, 오늘 혼자 이렇게 와서 강의를 들으면서 그 친구 생각도 나고
음. 음.
비슷한 경험을 해야 하는 그 친구에게 좀 도움을 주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사실은 제 생각만 해서 제주를 한 달 살아보고 싶은데
음. 음. 음.
그럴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고민이 돼요.
음. 음. 제주에는 뭐 한 달 사실 곳은 있나요?
<laughs> 어, 월세를 알아보고 있었는데 월세값이 만만치 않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
사장님 제주에 땅 있으세요? <laughs> 땅 없어요? 아, 제주에 땅이 없대네요. 안타깝다. 뭐든 다 있는 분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아, 제 느낌엔 어, 선생님이 조금 선생님이 좋아하는 걸 하셨으면 전 좋겠어요. 한 달은 아니어도 일주일만. 일주일이 힘들면 이, 삼 일만. 어, 요즘에 제주도 주중에 가면 삼만 원, 오만 원에도 가더라고요. 편도가. 그래서 어, 최대한 경제적으로 이렇게 잘 알아봐서 며칠이라도 좀 갔다가 어, 오지 않으면 제가 생각엔 나중에 두 가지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나이가 더 들어서 뭔가 내가 사람들한테 되게 잘해줬는데도 내 마음에 원이 생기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나도 모르게 사람들이 나한테 조금 내가 했던 걸 못 알아주면 섭섭할 수 있을 것도 같아요. 그리고 그때는 이제 나이가 더 많이 들면 하실 수 있는 게 더 좁아질 수 있잖아요, 저희가. 그러니까 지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지금. 지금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선생님이 좋아지면 선생님이 반드시 다른 사람한테 좋은 에너지가 나갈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마음은 좋은데 뭔가 에너지가 약간 그 프란체스카 같거든요. 이름 맞나요? 프란체스카 있죠? 머리 기시고 검은 옷 입으시고 이렇게 악령의 기운이 옆에 이렇게 쫙 이렇게. 그러니까 사람이 제가 보기에 메시지가 있고 기운이 있는데, 메시지는 우리의 지식에서 나오는 거고 기운은 우리의 몸의 느낌과 삶의 느낌에서 나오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 느낌이 자꾸 내가 억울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못하고 그게 대단한 게 아닌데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제가 왜 이렇게 되는지 소개할게요. 여기에 보면 선생님은 뭐 강의 잘 되시는데 왜 영화 하세요? 막 이런 얘기들이 많아요. 여러분 강연은요, 이렇게 강연을 잘 하려면 제 생각엔 그랬어요. 남한테 철저하게 맞춰줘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. 어, 처음에 여기 딱 나오는데 이렇게 대면대면 한다고요. 그쵸? 근데 이 분위기를 아이스 브레이킹 하려면 제가 호흡을 띄워야 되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. 이렇게 내 감정대로. 안녕하세요. 내 상태대로. 안녕하세요. 저는 뭐 요즘 뭐 우울합니다. 네. 뭐 못 뒤져서 살고 있습니다. 뭐 이런 거 꼭 들어야 됩니까? 뭐 각자 집에서 들읍시다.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상대방에 맞춰주고 환경에 맞춰주고 주변에 다 맞춰줘야 돼요. 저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이게 내 소명이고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고 난 돈 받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. 그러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. 아 안녕하세요. 네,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. 네 몸이나 바꿔라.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그걸 한 거예요. 예? 그렇게 해서 되게 좋은 일이 많이 벌어졌어요. 사람들도 좋아했고 천만 뷰, 이천만 뷰 사람들이 그걸 보고 돌려보고 누구는 그것으로 인해서 뭐 우울증이 나왔다, 뭐가 어떻게 됐다 이런 일들이 정말 좋은 일들이 많았었어요. 근데 뭔가 자꾸 제가 사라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난 아주 분명하게 일을 하고 있는데 아주 명확하게 뭘 하고 있고 일이 잘 되고 있는데 내가 자꾸 없어지는 느낌인데 이게 뭔지도 모르겠는 거예요. 그때쯤에 이제 강연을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 이건 전부 그만둬야 되겠다. 더, 더 이상 이렇게 강의를 하다가는 이게 내가 이게 갑자기 어느 날 강연을 끝나고 갑자기 소리를 지를 것 같은 거예요. 선생님 어쩜 그럴지도 몰라요. 엄마한테 엄마 내가 더 해주지 못해서 미안해. 형 오빠 나 정말 너무 미안해. 그리고 현관 나가면서 아이 씨발 제주도 가고 싶다고! 전부 귤 따버릴 거야. 씨. 남의 집 귤.
이렇게 될지도 몰라요. 제가 그때쯤에 그걸 느꼈어요. 강의가 너무 잘 되고 있고 사람들은 편지를 주고 선물을 주는데 정말 강연장에 나가면서 씨발이라고 욕을 할 것 같은 거예요. 누구를 향해서인지도 모르겠어요. 이게 도대체 뭔지도 해석도 못 하겠는 거예요. 근데 어쩌면 이제 지금은 근데 그러고 나서 삼 년, 삼 년 가까이가 지났어요. 그 첫, 처음을 이제 어떤 한 영화 배우가 교수님 목소리 가짜입니다. 그렇게 하면 배우는 할 수 없습니다. 그게 시작이 되어서 한 삼 년 가까이 지났어요. 근데 삼 년 지나니까 아주 조금 알겠는 거예요, 제가. 아주 조금. 그게 무엇인지. 그리고는 지금 이런 목소리로 하면서도요, 계속 이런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이 목소리를 하면 분위기 빨리 안 뜨는데. 빨리 분위기 띄워야 되는데. 그래서 아까 처음에 포프리쇼를 딱 했을 때도 딱 이렇게 여러분이 딱 이렇게 있다고요, 이렇게. 그런데 제가 이 호흡에서는 개그를 빨리 못 쳐요. 아직 이게 익숙치 않거든요. 근데 이제는 그렇게 일부러 안 치려고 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그러면 이제 힘들어서 오래 못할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또 계속 걱정이 되죠. 이 분위기를 보면서. 어, 이쯤에서 웃겨줘야 되는데. 어, 사람들이 안 웃으니까 사장님이 얼굴을 찡그리고 있네. 어떡하지? 아, 이거 존폐 위기인데. 여기서 치고 나가야 되는데. 사람들이 나 힘들다고 보는 거 아니야, 지금? 여기서 더 분위기 맞춰야 되는데. 근데 제 결론은, 아, 이제는 옛날 방식으로는 안 해. 아예 안 하는 한이 있다 하더라도. 이젠 난 나로서 솔직하게 말하고 이 판을 뭔가 해나갈 거야. 근데 이 소리가 저한테는 지금 되게 낯설거든요. 예전에는 내가 되게 쌩쌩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힘이 다 빠진 것 같고 뭔가 얼굴에 기운도 없는 것 같고. 여러분도 아마 선생님도 이 시기가 올 거예요. 아, 어색하다. 내가 집안에 일 다 하고 집안에 돈 다 대고 그랬는데 이제 나를 위해서 돈을 쓰고, 아, 그러면 내가 이거 안 쓰면 엄마가 더 뭐 하실 수 있을 텐데. 아, 내가 조금 안 하면 가족이 뭐 또 하실 수 있을 건데. 어, 선생님을 위한 그 공간을 좀 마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 경험상으로는. 네. 그래야 우리가 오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네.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하고 마칠게요. 그러니까 지금도 살짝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게 되면 저는 약간 예전 방식이 있어서 아, 또 안 웃네. 아, 이거 또 뭐 해야 되는데 이런 거라도 해야 되나?
너무 이렇게 살지 마세요. 예전 제 모습대로. 그럼 힘들어서 못 살아요. 네. 그래서 대한민국 주부들이 우울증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일한 남자들이 어느 날 자살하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착한 애들이 어느 날 갑자기 너무 큰 문제를 일으킨 거예요. 원래 잔잔한 문제를 일으키는 놈들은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요. 그리고 부모도 단련돼 있어요. 저 새끼 저럴 줄 알았다 내가. 씨. 쟤, 쟤, 쟤 봐라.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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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 아주 쟤. 근데 어느 날 되게 착하던 애. 말 잘 듣던 애. 분위기 잘 맞추는 애. 남의 비유 거스리는 거 싫어하는 사람. 그러니까 좋은 배우가 되려는 첫 번째 기준이 제가 최근에 뭔지 알아냈어요. 명확한 자기 자신이 있어야 돼요. 명확한 자기 자신. 그리고 이 사람이 남을 명확하게 이해할 때 나로서 글을 하는 게 연기의 기본인 것 같아요. 전 이제 연기의 기본 알았어요. 아, 이제 오디션만 붙으면 진짜 여러분한테 그런 괄시 받지 않을 거예요.